올봄 갑작스럽게 불어닥친 추위로 인해 양파에서 발생하는 노균병과 잎마름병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주요 산지에서는 이달 들어 병해 발생률이 여섯 배까지 뛰었는데요. 유비무환의 태세로 수확 전 집중 방제해서 피해를 최소화해야 합니다. 권소완 기자가 전합니다.
올봄 저온 현상으로 인해 양파 노균병과 잎마름병이 늦게까지 확산되고 있습니다. 농촌진흥청의 조사 결과 주요 양파 산지에서는 이달 들어 병해 발생률이 지난달에 비해 최대 여섯 배 이상 늘어났습니다. 노균병은 저온다습한 환경에서 발생이 증가하고 병이 진전될수록 잎 표면에 회색 포자 덩어리를 형성해 주변에 이 차 감염을 일으킵니다. 잎마름병은 오래된 잎이나 상처받은 잎을 통해 감염되고 유묘기와 오월 이후 많이 발생해 수확기까지 피해를 끼칩니다. 이 같은 병해를 막기 위해 방제용 살균제를 적기에 살포해야 하는데 약제마다 안전 사용 시기가 다르기 때문에 주의해야 합니다. 노균병 살균제는 수확 전 일 주에서 삼 주까지, 잎마름병 살균제는 수확 전 일 주에서 이 주까지 약제별 안전 사용 기간이 달라 이에 맞춰 정량 살포해야 합니다. 노균병과 잎마름병은 병든 잎에서 겨울을 난 뒤 이듬해 다시 발생하기 때문에 수확 후 처리도 중요합니다. 재배 후에는 병든 식물체와 잔재물을 제거하고 휴한기 동안 연작지를 태양열로 소독하거나 담수 처리하는 등 후처리를 통해 병원균 밀도를 낮춰야 합니다. 특히 태양의 뜨거운 열을 이용해 땅속 병균을 없애는 태양열 소독의 방제 효과가 두드러집니다. 육묘상과 본답을 모두 태양열 소독 처리했을 때 방제 효과가 구십팔 점 육 퍼센트로 백 퍼센트에 가깝게 나타났고 병에 걸린 식물 비율은 영 점 칠 퍼센트로 아주 낮게 나타났습니다.
농약 안전 시기가 짧은 살균제를 이용해서 최대한 방제를 하시는 게 중요하고요. 수확 후에는 병든 식물체라든지 토양 소독을 통해서 병 관리가 필요하다.
양파 노균병과 잎마름병은 모두 잠복기가 있기 때문에 수확 전 철저히 방제하고 수확 후 꼼꼼히 후처리를 해 피해를 최소화해야 합니다. 엔비에스 뉴스 권소환입니다.